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기본 강의 일곱 번째 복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부분은 이제 학문의 자유, 네, 재산권입니다. 자, 구십 점 이상 화이팅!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학문의 자유가 이제 진리탐구의 자유가 학문의 자유가 맞냐 이거예요. 맞겠지? 그 다음에 대학 교수가 가르칠 자유하고 초중고 수업하면서 가르칠 자유가 있는데 여기 학문의 자유가 맞냐 이거예요. 학문의 자유가 아니라면 교육의 자유가 되느냐 이게 문제가 됩니다. 자, 볼까요? 자, 정답 찍었습니까? 자, 진리탐구의 자유는 당연히 학문의 자유가 맞아요. 근데 대학에서 가르치는 거는 학문이고요. 초중고에서 가르치는 건 학문이 아니라 봅니다. 교육도 아니라 보고요. 그럼 초중고라고 무시하는 게 아니고요. 왜 이렇게 되냐면 이 대학 교수님들은 진리를 탐구해서 탐구한 걸 발표합니다. 세상에 없었던 새로운 거를 발명하거나 발견해서 가르치는 거예요. 요게 학문의 자유인 거예요. 근데 초중고 선생님들 수업은 자기가 새로운 걸 발견해서 발표하는 게 아니고 기존에 다 알려져 있는 거죠. 누가 새로 연구한 거 아니죠. 기존에 알려져 있는 거를 애들한테 그냥 꼬마 애들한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건 학문이 아닙니다. 이건. 새로운 걸 발견해내는 게 학문인 거예요. 학문이 아니죠. 그럼 교육권 아닙니까? 아, 교육권도 아니야. 교육권이 왜 아니냐면 이 교육권이라는 거는 교육을 받을 권리이지 교육을 할 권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초중고 수업에 대해서 헌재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헌재 초중고 수업권에 대해서 기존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전달하는 거지 새로운 거 발견한 게 아니다. 학문의 자유가 아니다. 그 다음 교육을 할 권리이지 교육을 받을 권리가 아니기 때문에 교육권도 아니다. 그럼 뭐예요? 헌법상 기본권이 없으니까 법률상 권리에 불과한 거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렇게 봤어요. 자, 재산권 들어왔습니다. 자, 재산권에 해당되는 거는 뭐 사법상 권리, 공법상 권리 뭡니까? 아, 사법상 권리죠. 그 재산이라는 게 그 사인에게 행사하는 사법상 권리가 재산권이 되는 거고요. 공법상 권리는 세무예요. 사법상 권리, 사인에게 행사하는 권리, 공법상 공적으로 국가에 대해서 행사하는 권리, 세무입니다. 나눠서 봐야 돼. 자, 국가가 막 일방적으로 막 급부를 줍니다. 코로나 지원금 막 주는 거예요. 내가 노력도 안 했는데 막 준단 말이에요. 근데 내 재산이 아닙니다, 이건. 근데 내가 개인적 노력으로 만든 것을 달라고 그러면 이거 재산이 맞단 말이에요. 그죠? 사적 부담이 있어야 됩니다. 자, 내가 퇴직금을 만들기 위해서 맡겨둔 돈, 국가에 맡겨둔 돈, 아니면 내가 국가유공자로서 국가를 위해 헌신한 거. 그러니까 뭐가 내가 노력해서 받는 게 재산인 거지 그냥 일방적으로 주는 건 재산이 아니란 말이에요. 개념 잘 잡아야 됩니다.
자, 그럼 공법상 권리가 재산권이 되려면 요건이 어떻게 돼요? 자, 사적, 공적 유형. 뭐예요? 자기, 국가, 기여. 어떤 거예요? 개인 생존, 국가 필요. 뭡니까? 이거죠. 사적 유용성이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어, 사적으로, 공적 말고 사적으로 필요 유용해야 되고, 국가가 기여한 거는 내 재산이 아니야. 자기가 기여한 게 내 재산 되는 겁니다. 국가가 필요한 거 말고 개인 생존에 필요한 것이 개인 재산권이 되는 겁니다. 자, 공법상 권리로서 재산권 인정되는 거 몇 개? 자, 최저생활보조금, 사회부조금. 자, 부조라는 게 도와주는 거예요. 내가 어려우니까 사회가 다 같이 도와주는 거예요. 국민연금 수급권, 공무원 퇴직금 수급권. 자, 재산권 되는 거 몇 개? 두 개죠. 자, 최저생활보조금이나 사회보조금은 내가 노력한 게 없는데도 막 주는 거예요. 일방적 급부죠? 제한이 아닙니다. 근데 연금이나 퇴직금은 절반은 내가 국가나 회사에 맡긴 거고요. 절반은 국가가 도와주는 거예요. 그럼 국가가 도와주는 거는 재산이 아닐지 몰라도 내가 매달 월급에서 떼가지고 맡긴 돈 있잖아요. 이게 내 자기 노력이 들어갔기 때문에 요게 재산이 되는 겁니다. 이 재산 되는 거예요, 두 개는. 자, 헌법 규정을 보겠는데요. 자, 이십삼 조입니다. 이십이 조까지가 자유권이고 이십삼 조부터 이제 경제권 들어가는 거예요. 자, 제일 항은 재산권 보장의 내용과 한계를 헌정주의, 법정주의. 헌법으로 정해요, 법으로 정해요. 자, 이 항. 자, 이 항과 삼 항은 제한인데 이 항과 삼 항에 대해서 제한이 들어갈 때 공공복리, 공공필요. 어떤 거예요? 보상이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그게 이 항과 삼 항의 결정적 차이입니다. 자, 정답 찍었죠? 보겠습니다. 자, 제일 항은 법정주의입니다. 법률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내용관계가 정해진다. 이 법정주의니까 이게 법률 유보거든요. 법률 유보인데 재산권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제한하는 거예요? 제한은 여기 있잖아. 이건 만들어주는 거지. 이거 뭐가 돼요? 어, 기본권 형성적 법률 유보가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이 항과 삼 항은 제한인데 이 항의 제한은 공공복리를 위해서 너만 생각하지 마라. 남도 생각해라. 남한테 피해 안 되게 대다수를 위해서 네가 조금 제한 받아라. 이거예요. 그럴 수 있는 거지. 보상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삼 항의 제한은 공공복리가 아닙니다. 국가가 필요하니까 뺏어가는 거예요. 야, 네가 좀 제, 제한하라는 게 아니고 국가에 꼭 필요하니까 뺏어갈게. 뺏어갈 때는 보상을 꼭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차이가 있죠.
자, 그렇다면 이제 세분화시켜서 자, 이십삼 조 일 항은 그 재산권 보장 관계는 법률로 정한다. 법정주의인데 제한적, 형성적. 방금 봤죠? 기본권을 만들어주는 형성적 법률 유보입니다. 그래서 헌법에서는 재산권이라고만 딱 돼 있는데 민법에서 재산권이란 소유권, 점유권, 물권, 채권, 상속권, 주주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형성적 법률 유보입니다. 자, 이십삼 조 이 항의 제한이 있습니다. 이십삼 조 이 항 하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토지입니다. 자, 토지는 강한 공공성, 사적 유용성. 그리고 개발 제한 구역 지정 있죠? 그린벨트. 그린벨트 제도 자체는 합헌 위헌. 그 다음 그린벨트 지정 이후에 토지를 종전대로 사용이 가능한 경우가 있고 불가능한 경우가 있는데 각각 합헌 위헌. 자, 네 개. 정답은 이렇게 되죠. 토지는 자기 혼자 쓰는 거 아니에요. 강한 공공성을 가집니다. 토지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내가 많이 가지면 남은 조금 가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유한하기 때문에 다 같이 써야 되는 거예요. 공공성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개발 제한 구역을 지정해도 합헌되는 거예요. 이게 네 땅이라고 너 혼자 쓰는 거 아니다. 네 땅이라고 그래서 막 핵폐, 핵폐기물도 묻고 쓰레기 묻고 네 땅이라고 함부로 하지 마라. 남들을 위해서 공공복리를 위해서 제한할 수 있는 거다. 그래서 지정제도 자체 합헌이 되는 겁니다. 강한 공공성 때문에 합헌되는 거예요, 이게. 그럼 지정을 했습니다. 지정을 해가지고 옛날에 쓰던 대로 염소 키우며 염소도 키우고 밭도 일구고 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뭐 내가 피해보는 거 없잖아. 합헌. 근데 옛날에 쓰던 대로 사용을 못하게 해놨어. 염소도 못 키워 밭도 일굴 수가 없어. 그럼 위헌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게 위헌이 되었을 때 위헌을 합헌으로 막 만드는 방법이 없습니까? 있단 말이지. 그게 보상하면 되는 거예요. 보상. 선생님, 제이 항도 보상이 필요하네요? 아, 그게 아니고 어, 필요하지 않은 경우도 있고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필요한 건 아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럼 위헌일 때 보상을 할 때 반드시 돈 줘야 되는 겁니까? 그렇진 않죠. 예, 돈을 줘도 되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네가 종전에 쓰던 거를 못 쓰게 됐지 대신 돈을 줄게. 괜찮습니다. 근데 여기 못 쓰게 됐으니까 똑같은 다른 땅을 써. 다른 땅을 쓰라고 줘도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금전 보상으로 제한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삼 항입니다. 자, 삼 항은 이제 공공필요에 따라 법률을 보상한다는데 공공필요는 공공성과 필요성 나뉩니다. 공공성이라는 것은 누가 이용? 대중이, 개인이. 필요하다는 거는 공익과 사익 중에 뭐가 더 우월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법률에 의한다, 법률이라는 것은 법률에 의한 거예요? 근거한 거예요?
보상이라는 것은 정당 보상, 상당한 보상, 완전 보상, 부분 보상, 공시지가, 개발이익. 개발이익은 어, 포함해요, 제외해요. 자, 다 이제 오엑스가 나와야 됩니다. 자, 찍었죠? 자, 보겠습니다. 공공이라는 거는 개인 혼자가 아니라 여러 사람, 대중한테 필요한 거예요. 그죠? 공익이 더 커야 되는 겁니다, 당연히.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뭐 고속도로 만든다거나 이런 거는 되게 필요한 거죠. 그 공용 수용 될 수 있어요. 근데 골프장을 만들려고 수용할 수 있습니까? 안 되죠. 이건 뭐 누구 개인적인 이용에 쓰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걸 위해서 남의 땅을 뺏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법률에 꼭 의할 필요 없죠. 법률에 근거가 있으면 명령 규칙으로도 어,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당한 보상 아닙니다. 상식적인 보상은 너무 많아. 정당하면 되는 거예요. 정당. 나쁘지 않은 정도면 되는 거예요. 부분 보상 안 되지. 완전 보상 다 해줘야 되는 겁니다. 아, 땅 이만큼인데 왜 부분만 보상해? 다 보상해야지. 완전 보상. 이렇게 상당할 필요 없이 정당한 보상이면 되니까 공시지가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옆에 똑같은 땅이 있으면 같은 가치를 보상하면 되는 겁니다. 개별적 이익 같은 건 고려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 땅에다 건물을 지으면 땅값이 많이 올라갈 텐데요. 그거 왜 안 줍니까? 아, 그럼 안 따져. 공시지가대로. 그래서 네가 개발해서 많이 이게 올라가겠지? 이건 보상 안 해줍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복습 끝. 자, 그 다음. 자, 헌재 판례 몇 개 볼까요? 자, 공무원이 퇴직하고 나서 이제 범죄행위로 연금을 감액했습니다. 합헌위헌. 자, 공무원 복무 중에 범죄행위로 연금 감액했습니다. 합헌위헌. 자, 공무원 복무 중 범죄행위로 과실범죄 제외하고 고의범만 감액했습니다. 합헌위헌. 자, 세 개. 정답은? 자, 이건 위헌이죠. 자, 공무원으로 재직을 할 때 열심히 했으면 돈을 다 줘야지. 왜 퇴직 후 죄를 저질렀다고 감액을 하는 겁니까? 잘못된 거죠. 이게 맞지. 공무원으로 복무를 저지를 때 범죄를 저지른 거. 요거 감액이 맞는 거예요. 요게. 요게 맞는 거야. 근데 왜 위헌이냐면 일률적이라서 위헌인 거예요. 이건 일률적이라서. 그럼 어떻게 합헌됩니까? 이렇게 해야지. 공무원 복무 중에 과실범죄는 감액을 하지 말고 고의범만 감액을 한다. 그러니까 예외를 뒀잖아요. 이래야 합헌되는 겁니다. 이렇게 세 개 나왔죠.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칠 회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